저는 아이들을 위한 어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대학교 사회복지학과 다니고 있는 21살 권송하라고 합니다. 저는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장애인이나 노인을 비롯해서 그런 정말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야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열심히 공부해서 이런 분야에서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제 가정에서 장애를 가지고 있는 동생이 있고 또 아버지도 사회복지기관에서 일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좀 자연스럽게 어려움을 가지고 계신 그런 장애인분들이나 좀 이런 노인분들, 그런 좀 소외된 그런 분들에게 좀 자연스럽게 관심을 많이 기울이게 된 것 같아요. 제가 봉사를 찾고 있던 중에 좀 그냥 봉사하지 않고 좀 의미 있는 봉사가 무엇이 있을까 찾다가 아미유에서 한부모 가정을 중점적으로 돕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한부모의 날을 기념하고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오늘이 한부모의 날인데 이 날을 기념하고 또 저도 함께 동참하고 또 한부모 가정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위한 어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지금 대학생이긴 하지만 이제 곧 사회의 한 일원으로 이렇게 사회에 나가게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도 이런 아이들을 위한 어른이 되기 위한 그런 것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서 아이들을 위한 어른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한부모 가정이 된 정말 많은 사연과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와 또 앞으로의 미래인 것 같습니다. 좀 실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런 한부모 가정에게 더 많은 관심과 따뜻한 이런 관심을 기울여서 좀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런 어려움들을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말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 부모님만 생각해도 이렇게 두 분이서 아이를 키우시는 것도 정말 많이 벅차고 또 서로의 도움이 많이 필요한데 그런 뭔가 남편의 도움 없이 어떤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홀로 아이를 키우는 게 정말 힘들고 정말 그럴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 또 현재 실제 이 실태가 한부모 가정이 정말 많이 늘고 있고, 그런데 국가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관심을 많이 가져주고 또 한부모 가정 안에 있는 이런 어려움들이 해소될 수 있는 그런 실제적인 정책이나 법들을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더불어서 행복하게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소외된 환경 또 이런 분들에게 관심 가져주시고 또 정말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좋은 일을 해주시고 이런 단체를 설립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어려운 분들을 돕는데 더욱더 힘써주세요. 아미유 화이팅!